주인으로 모신 분만 해당이 돼버렸어요.
요새는 보겠더라. 교회 나간 사람, 천주교 나간 사람, 불타고 같이 써가지고 가- 같이 다 가더라고.
예, 제가 마저 더 말씀드릴게요.
그래, 어, 그래,
오케이, 오케이, 많이 아시는 분이셔. 근데 그 예수를 주인으로 모시지 않으면 어디 가요? 정말 지옥 가요. 왜냐하면 죄가 그대로 있기 때문에 죄값을 치러야 돼요. 근데 그 기회를 주시는 게 바로 여기 살 동안이에요. 여기 살 동안 그 죄를 십자가에 달려 죽어주심으로 우리 죄가 다 없어졌고 삼 일 만에 그는 부활했어요. 완전 놀라운 거죠. 다시 한 번 죽고 살아나신 분은 한 분밖에 없어요. 이 땅에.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. 세상에서 어, 많은 사람들이 다 죽었지만 다시 살아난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어요. 그분이 내가 바로 하나님이야를 증명하신 거예요. 죄가 없기 때문에 살아나신 거예요. 우리는 죄가 있으니까 못 살아나요. 살아나더라도 영생은 있지만 그게 죽은 영혼이에요. 지옥으로 가요. 근데 오늘 다시 살아나십시오. 예수를 주인으로 모시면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. 거듭나는 거예요. 새 피조물이 되는 거예요. 우리 어머님들에게 하나님께서 오늘 기회를 주시는 거라고 합니다. 어머님들 인생 가운데서 사람 태어나서부터 지금까지 그 어떠한 시간보다 지금 이 시간이 가장 귀한 시간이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. 예수를 주인으로 모시십시오. 아셨죠? 아셨죠, 엄마? 네, 기도해드릴게요. 예수를 주인으로 모시십시오. 진실되게 따라하십시오. 제가 한 번 한 번 붙들고 해드리고 싶지만 그냥 이 자리에서 할 테니까 진짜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고 했거든요. 마음으로 믿고 따라하십시오. 아셨죠? 진실되게 따라하시면 돼요.